투시타 붉은 달에서 뜬다고? 오케이 오케이. 그러면은 삼 세계 붉은 달 기다리면 되지 얘들아. 오케이 오케이. 자, 그럼 제가 여러분들 링크 드릴게요. 삼 세계로 들어오세요 님들. 자, 선착순입니다. 선착순. 와우, 일바 롤로노아 조로. 바로 그냥 개틀린 것. 야, 잠깐만, 넌 뭐냐? 님 여기 세계관 잘못 찾아오신 거 아니에요? 아니 여기 이, 그쪽 세계관 아니에요. <laughs> 근데 얘들아, 레드문 잘 나와? 삼 일에 한 번 나온다고? 아침이랑 밤이 길다고? 그러면 삼 일 동안 기다리는데 얼마나 걸리더라? 꽤 오래 걸리나? 그러면은 이게 눈눈이 진짜 기가 막히다고 들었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일단은 눈눈 각성부터 먼저 해보자. 그러면 어차피 레드문 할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되니까 눈눈 무제한을 하나 살까? 다섯 개? 그러면은 눈눈 무제한 한 개 사면은 네 개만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? 그럼 일단 여러분들 눈눈 무제한 하나 사죠. 예, 잠시만요 여러분들. 현질 좀 하겠습니다. 후구야, 그건 후구라고. 동영은 후구지. 어허, 후구 아니요. 어딨지 눈눈이? 아, 여기있다 여기있다. 천삼백오십 로벅스. 깔끔했다. 자, 일단은 눈눈 구매 완료했고요. 각성을 하러 가보자. 야, 근데 삼 세계 각성 장소가 어디지? 진짜 후구시네요. 아이, 아니에요 여러분들. 눈눈 각성이 약간 스쿠나 열매 같다 그래가지고 투시타 노방종 하자고요? 에헤이, 나는 운이 좋아서 일 트면 나와 얘들아. 무슨 노방종이에요. 어, 도착. 여기구나 눈눈 각성하는 곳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자, 요거 눌러보면 네 개, 네 개. 아이, 껌이지. 자, 일단은 제가 가방에 두 개를 넣어놨거든요. 그럼 두 개가 부족한 거 아니요? 그럼 남은 두 개를 시청자분들에게? 님들 지금 혹시 블랙마켓에 눈눈 팔아요? 아, 안 파네. 하, 그러면은 두 개가 부족한데, 그러면은 눈눈 산다 팔아라. 거래가 많이 왔구만. 거기 롤로노아 조로치 눈눈 살게요. 야, 일곱 개까지는 필요 없는데. 야, 근데 내가 루피잖아. 그러니까 조로 이게 동료. 예, 그 조로야 두 개만 살게. 얼마 제시해봐. 나 거래 왕 동희. 가격을 이렇게 이게 딱 이렇게 해야 되더라. 가격 제시해봐. 하나당 희구 하나 하자고요? 어때? 야, 이 정도면은 이 정도면 괜찮지 얘들아? 괜찮나? 오케이, 거래. 나 상남자. 그건 너무 손. 저는 발. 아이고, 캔슬했는데? 아니, 왜 안 팔아요? 아니, 캔슬하고 키키 그러네. 차단. 해제. <laughs> 자, 혹시 다른 분 파실 분 없나요? 파실 분? 저 눈눈 파시는 분 거래 좀 주십시오 여러분들. 눈눈이요 눈눈. 아, 거래를 왜 걸어놓고 취소를. 눈눈이요 눈눈. 눈눈 팔아요? 아, 떡떡 안 받아요. 혹시 파시나요? 눈눈 두 개? 투시타는 제가 직접 얻, 얻겠습니다 여러분들. 아이고, 자꾸 떡떡을 줘요. 떡떡 안 산다니까요.
잠깐만, 그럼 눈눈 파는 사람 없지? 눈눈 파는 사람 없어서 서버 리셋 들어가겠습니다. 아, 이거 없어서 안 되겠어. 배신자라고요? 아, 얘들아, 눈눈 파는 사람 없잖아. 아, 형 눈눈 사야 돼. 조로 버려? 아니, 조로가 안 판 거야. <laughs> 무슨 말 하는 거야. <laughs> 아, 조로 판다고? 오케이. 아이고, 조로 친구 팔아줘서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러면은 이제 눈눈 다 모였고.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. 자자, 각성 각성. 야, 근데 저기 설마 넘어가는 사이에 나 죽이지 않겠지? 오, 여기 다 세이프 존이네. 어이, 좋네. 자, 그럼 여러분들 일단은 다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오케이, 다 넣었다. 그러면 이제 이, 이, 이 아저씨한테 말 걸어서 각성하면 돼? 오, 그렇지 얘들아. 드디어 각성이다 진짜. Z X C V. 오케이, 끝났다. 전부 다 각성 끝. 아! 아, 이가 있었네. 아하. 아니, 왜 여기 밑에 숨어있는 거요? 허허, 참. 오케이. 자, 여러분들 다 바꿨고요. 눈이랑 매료 각성이랑 비슷하다고? 일단은 다 껴봅시다, 여러분들. 오케이. 자, 그러면은 테스트 테스트. 얘들아, 테스트 테스트. 이게 그 유명한 스쿠나가 있다는데. 아, 안되겠다 얘들아. 얘들아, 이거 눈 각성했으니까 옷부터 바꿔야겠다. 와, 이거지 얘들아. 아! 끝났다. 스쿠나 준비 완료. 아! 아, 무장색 색 불편. 무장색은 빨강색으로 바꿔주고요. 빨강이지, 빨강. 크으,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. 자, 그럼 여러분들 Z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Z는 오, 야, 뭐야? 야, 잡아다 끌어버리는데? 뭐 고무고무야? 어이, 오야, 야, 이게 잡아다 끌면은 데미지가 만 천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부메랑이네, 부메랑. X기술. 오, 야, 우와, 우와, 뭐냐 이거? 얘, 얘 뭔 기술이냐 이거 얘들아? 야, X 되게 신기하다 얘들아. 야, 근데 이거 데미지는 좀 약한 듯. 자, 그럼 C기술, C기술. 자, C기술은? 허, 근데 얘들아 왜 이렇게 데미지가 약한 것 같지? 기분 탓이야 얘들아? 뭔가 데미지가 좀 약한 것 같은데? 아, 기분 탓인가? 자, 일단은 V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V. 자, 자, V 쓰면은 영역전개 복마어주자. 이야, 기가 막힌다. 야, 데미지 만 삼천구백? 나쁘지 않은데 여러분들? 아, 여기 안에서 움직이지도 못한다고? 아, 그래? 그러면 X를 쓰고 V를 쓰는 건가? 얘들아 왜 이렇게 좋아? 아, 맞다. 자, 이 기술, 이 기술. 와! 야, 이거 설마 날면서 스킬 써 얘들아? 아, 그거는 못하는구나. 아, 까비 까비. 어? 오! 야야, 근데 얘들아 진짜 거짓말 아니고 이번 킹피스 이거 눈눈 진짜 잘 만들었다. 야, 모션이 되게 부드럽다 해야 되나? 형 왜 악마인데 날개 색깔이 천사라서 그렇다 임마.
어, 형 천사다. 야, 근데 얘들아 이거 진짜 킹피스 어, 모션 진짜 잘 만들었다 이번에. 어, 이거 괜찮은데 진짜로? 자, 어쨌든 여러분들 그러면 눈눈도 만들었겠다. 우리 피브이피 살짝 한번 맛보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간다 간다. 얘들아 눈 이거 내가 볼 때는 지금 피브이피 거의 일 티어 같은데? V 깔면은? 이거 견문도 뚫나? 우와 뭐야? 야 뭐야 얘들아? 말이 안 되는데? 아 이거 너무 너무 사기인데? 자 갑시다. 대충 V 깔면? 와, 야 너무 좋은데? 이거 대충 V 깔면? 다 맞으면서 X 딱 돌려주면? 끝났는데? 야, 이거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좋지 얘들아? 마어라 조복 성공. <laughs> 야, 야 진짜 거의 스쿠나급인데 얘들아? 와, 야 진짜 너무 좋다 얘들아. 진짜 웬만해서 안 질 것 같은데 진짜로? 나 얘들아 지금 계속 견문 없는 상태로 싸우고 있거든? 또 V 깔면? 아, 아, 뭔 패왕색이야! 바로 잘 가라. 야, 다 이기는데? 야, 내가 볼 때는 떡떡이 약간 눈눈한테 안 되는 것 같아. 후, 일로 오시고요. 예. 아, 한방 까비. 아, 까비. 하지만 쓰리, 투, 원. 이렇게 하면 들어가시고요. 아, 컷. 그냥 바로 그냥. 야, 눈 너무 사기인데 얘들아 진짜로. 이렇게 깔고 하고 이거 쓰고 끝난. 뭐야? 내가 볼 때는 여러분들 C를 먼저 쓰면 안 되네. 그냥 V 쓰고 일강 넣, 다 넣고 나서 마지막에 C 쓰는 게 맞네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자 갑니다. V! 자 왔죠? 왔죠? 들어가죠? 예, 들어가죠 들어가죠 들어가죠. 끝났죠? 와 진짜 너무 사기다 진짜로. 거짓말이 아니고 얘들아. <laughs> 진짜 진짜 너무 너무 좋은데? 자 마지막 마지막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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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이거. 아, 이거 직접 맞아보니까 레전드인데 얘들아. 아 뭐야 이거. 아 잠깐. 눈눈 대 눈눈은 V를 먼저 맞춘 사람이 이기는 것 같아. 오케이, 어떤 느낌인지 감 잡았어.
Show you a thing or two.